특수 차량은 세차 시간을 맞추기도 어렵고 차주가 직접 세차하기에는 무척 까다로운데요. 특히나 전문가들의 손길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출장 세차는 퀄리티가 낮다는 통념을 깨뜨린 특수차량 세차 전문 기업이 등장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의정부, 경기 북부에서 특수차량, 특수세차 분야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필요시 24시간 출장도 나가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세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관공서의 차량과 특수 대형 차량, 트럭, 포크레인, 중장비를 손상 걱정 없이 깨끗하게 세차하는 서비스가 이들의 주력 제품이라 할 수 있다. 이용성 대표는 전국 유명 세차업소에서 일하며 세차 기술의 이론과 실무를 익히고 일반 차량 세차 서비스를 제공했다. 그러다 7년 전 세차 대상을 관공서, 기업체가 보유한 버스나 덤프트럭, 포크레인, 크레인, 불도저 등 차주가 직접 세차하기 어려운 대형 특수 중장비 차량으로 전환했다. 이들의 세차 관리 프로그램의 기본은 살균 스팀 세차와 에바 클리닝이다. 출장 세차 전문 인력들이 화학약품 대신 고온 고압 증기를 차량에 분사해 부품 손상 없이 찌든 오염 물질을 말끔히 제거한다. 친환경 세차용품과 진공 청소기를 사용해 차량 내부를 꼼꼼히 청소한 후 물왁스 코팅 처리로 마무리하고 유리막 코팅, 광택 등 부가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 앞유리 유막 제거, 발수 코팅 등의 옵션 또한 고객이 별도로 선택할 수 있다. 이들의 출장 세차는 도장면 스크래치, 변색, 부품 손상 염려가 없고 차주가 원하는 시간에 세차할 수 있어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고 있다. 특히 세차 스케줄을 잡기 어려워 고생해온 중장비와 특수차량 차주들로부터 크게 환영받고 있다. 이들 기업의 대표는 세차 차량을 보유한 업체도 24시간 운영과 방문 시스템이 어렵다는 주변 의견에 새로운 성공 사례를 보여주고자 사업을 시작했다. 연 2회에서 3회 세차하는 관공서, 경찰청, 교도소 버스 세차 작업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묵은 때가 많은 중장비와 화물차에 대한 세차 실력도 우수하게 평가받고 있다.
다양한 관리 서비스뿐만 아니라 협력업체와 함께 블랙박스와 썬팅 등 원스톱 세팅이 가능한 신차 패키지 상담 서비스도 함께 진행하고 있다. 무엇보다 전문가가 친환경 제품으로 외부를, 진공청소기로 내부를 각각 청소하고 휠, 타이어, 물왁스 코팅 처리까지 정성껏 세차 작업을 하는 부분이 가장 큰 인기 요인이다. 특수 출장 세차 분야에서도 드문 이들의 24시간제는 야간 당직자와 번갈아 대기하기에 가능하다. 때문에 많은 창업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 이들은 세차 분야 재능 기부와 소자본, 1인 창업, 무료 창업을 돕기 위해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이들 기업을 통해 교육받고 창업하면 운영 현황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영업 관리를 해준다. 직접 본사 예약을 받아 순번대로 일감을 나누어 주기 때문에 지금까지 10팀 이상이 창업하고 자체 차량도 총 8대나 활동하고 있다. 전문가가 되려면 2년은 걸리는데 때문에 10일 교육을 하고 현장에서 배울 때도 여러 팀을 경험하며 자기만의 방법을 배울 수 있다. 팀을 짜서 시간표대로 움직이도록 하고 있고 창업 이후에도 본사가 관리하는 덕분에 안정적으로 활동하며 4년 전 여성 점주도 2인이나 창업에 성공해 클린 매니저로 활동 중이다. 세차는 수분도와 친환경성, 고압세정 등 신기종과 신기술을 평생 배워야 하는 분야라 이들은 늘 새로운 약품과 장비를 연구해 차량마다 맞는 종류에 적용한다. 또한 본사가 점주 영역을 보호하는 대신 무성의한 작업으로 클레임이 걸리면 클린 매니저 계약을 파기할 만큼 서비스도 완벽히 관리한다. 이들은 고난도 깊이 차량에 속하는 덤프트럭도 두세 시간 걸리는 작업시간 동안 솔질까지 마무리할 정도로 디테일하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러한 숙련도 덕분에 청와대 버스 의뢰를 받기도 했다. 가맹 시스템도 정보 공개서로 만들어 원칙대로 처리하고 있다. 앞으로도 수익이 날 때마다 대여 차량 보유 대수를 늘려 당장 영업 차량 구매가 어려운 창업 희망자들의 자립을 돕고자 한다. 이들 기업이 선보인 세차 및 자동차 관리 서비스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항상 청결하게 차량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데 앞장설 예정이다. 나아가 세차 서비스 이외에도 고품질의 차량 관리 서비스를 추가해가며 계속해서 고객을 확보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예약하기도 힘들고 매번 번거로운 세차로 고민하고 계셨다면 이제 이들의 방문형 세차와 차량 관리 서비스를 통해 보다 내 차를 깔끔하게 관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